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인천점 원장 김미영입니다. 오늘은 새내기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입학 시즌의 주인공인 새내기들은 달라진 환경에 적응하느라 심신양면으로 쉽게 지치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게 되는 여러 증상들을 새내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새내기들의 새내기 증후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들은 낯선 환경과 낯선 친구들, 또 처음 겪는 규율이나 강화된 규율 등에 노출되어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거나 압박감을 느끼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를 벗어나기 위해 아이들은 무작정 등교를 거부하거나 복통, 두통 등을 호소하면서 아파서 못 가겠다고 하기도 합니다. 혹은 등교는 하는데 혼자 고립되어 있거나 또는 친구들에게 과도한 공격성을 보인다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일종의 적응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응장애는 스트레스를 주는 원인이 사라지면 곧 장애도 해소가 됩니다만 그렇다고 아이를 유치원이나 학교에 안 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이 변화된 환경을 받아들이고 나아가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부모와 떨어지는 게 무서운 분리불안이라면 아이가 익숙해질 때까지 당분간 등하교를 같이 하면서 안정감을 먼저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유치원에서 선생님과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 동안 엄마는 집안일, 직장일 등 아이가 알고 있는 엄마의 일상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면서 보이지 않아도 늘 옆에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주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소극적이거나 낯가림이 심한 아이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다그치지 말고 충분히 기다려 주어야 하며 유치원이나 학교 생활에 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면서 조금씩 활동을 유도하고 흥미를 유발해 주어야 합니다.